순간포착. 동물들의 귀여운 짤모음. 가보자고. 간식은 못 참지. 이거 제 간식이라고요. 가져가지 마세요. 간식을 지키려는 햄스터의 발악. 사진 찍자는 한마디에 흥을 주체하지 못한 댕댕이들. 바위 틈에서 꿀잠을 자는 다람쥐 가족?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? 고양이보다 더 고양이 같은 사자? 동물들의 왕이 이렇게 귀여울 수가. 세상에나 마상에나 충격적인 고양이의 크기. 찰떡 패션으로 눈을 사로잡은 꼬꼬대. 마실 나왔어예. 사진 찍는 걸 알고 브이하는 귀여운 햄찌. 댕댕이의 잘못된 사랑? 토끼가 그렇게 좋았니? 전 화장지를 훔치지 않았어요. 뻔뻔하게 발뺌 중인 강아지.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난다면? 등골이 오싹해지다 못해 식은땀까지? 행복한 순간을 사진으로 남겼는데 불행 시작 3초 전 사진이라니? 눈물이 주르륵. 그 와중에 살아있는 노른자, 나는 도른자. 믿기 싫은 순간이야.
라면님, 혹시 제가 뭘 잘못했나요? 거짓말이죠.
돌솥은 튼튼하다면서요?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?
내 돈!
배달하러 갔다가 억장이 와르르 멘션된 배달원. 밥그릇이 춥다 하더라고요. 신종 국밥 먹는 방법. 하나 실패해서 하나 다시 깠는데 이게 맞나요? 스팸캔 까기 절망편.
주인님, 제가 뭘 잘못했나요?
컴퓨터의 눈물 공격 얼마나 슬펐던 거니?
요즘 신상 키보드 접시라고 아시나요? 전 이렇게 먹는답니다.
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오잖아. 피식하고 웃게 되는 유머 모음집? 아이의 크리스마스 준비 과정. 종이랑 모자에는 사인해주세요. 이건 드릴게요. 이건 드시고요. 당근은 술로 거예요. 어떤 치킨 드세요? 저는 양념 반 프라이드 반이요. 차주의 획기적인 센스. 빅뉴스. 치킨 사가시는 분 무 하나 무료로 드립니다. 진짜 무를 주다니. 폼 미쳐버린 치킨집. 햄버거는 역시 맥모닝. 맥모닝은 못 참지.